여러분의 코인 인생을 빛나게 해드릴 비코입니다. 자, 여러분, 에이다가 드디어 세력 자본 더 부드럽게 늘리는 모습입니다. 이 거래량 보시면 어떠세요? 현재 거래량 보시면, 자, 다른 코인들에서 익숙한 모습은 거의 하루 만에 팍 올랐다가 하루 만에 팍 아래로 내려가는 그 매도 매수세 거래량이 굉장히 판치는 것 많이 보이거든요. 근데 에이다는 아주 부드럽게 야금야금 늘려가고 있습니다. 자, 에이다도 정말 피크일 때는 그렇게 한 번에 들어가기는 하거든요. 근데 아직 그 시기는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 에이다의 다른 특징도 한번 봐볼게요. 자, 에이다의 다른 특징이라면 한 번에 큰 상승을 만들지는 않아요. 자, 가끔 그렇게 만들 때도 있지만, 자, 불장 때 보면 60% 내외의 흐름을 여러 번 만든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는 그래도 크게 등락을 한 번 정도 내는 흐름을 보여줬거든요. 근데 지금 나오는 요 흐름은 그렇게 한 번에 올라가는 그 사이클이 나오지는 않을 거다. 이렇게 저희 그룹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자, 제가 계속 세력 흐름, 세력 흐름, 뭐 중요하다, 사이클, 그리고 자본량 파악해야 되고, 총 이제 자본을 태울 수 있는 양 파악해야 되고, 지금 현재 얼마큼 태웠기 때문에 지금 남은 금액으로 어느 정도는 더 태울 수 있겠다. 이런 거 파악하셔야 된다. 계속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자, 저희 세력 흐름, 사이클, 자본 분석해서 저희 그룹에서 앞으로 어떻게 될지 정확하게 예측해서 들어갈 수 있거든요. 자, 말씀드렸죠. 에이다는 절대 한 번으로 끝나지 않고 여러 번 만드는 편이니까 지금 좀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등락 시작할 거거든요. 자, 저희 7년간 함께 몸담고 있는 트레이더 전문가 그룹에서 면밀히 지켜보다가 신호가 오는 세력 타이밍들, 목표 수익률 정보들, 기회 문자 한 통으로 현 시점 기준 실시간으로 정보 공유드리니까 한번 받아보시고 꼭 참고도 해보시기 바랄게요. 자, 이런 차트들 세력이 어떻게 만드는 건지 설명드릴 건데, 이런 차트를 레이븐 코인에서 아주 분명하게 볼 수 있거든요. 레이븐 코인 패턴에서 이 원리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자, 업비트 상장 이전의 히스토리를 보기 위해서 해외 거래소로 이동해서 한번 볼게요. 자, 레이븐 과거 차트를 보면 계속 30% 정도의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이런 패턴은 상승장이 올 때마다 반복되고 있죠. 상승이 있으면 반드시 깊은 조정이 따라오는 모습입니다. 이건 아시다시피 세력의 움직임입니다. 실제로 레이븐 세력이 15원 선까지 가격을 내리며 매집했다가 큰 상승 후에는 10원 선까지 내리면서 매집을 해온 모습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원리를 자세히 말씀드리면 세력들은 매집이 끝나면 가격을 한번 크게 올려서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시장 반응을 봅니다. 이때는 손을 대지 않아도 올라요. 저희 같은 정보가 없으신 분들이 그거 어디까지 올랐대 하면서 들어가십니다. 그렇게 세력들이 가격이 어디까지 오르는지, 매도 거래가 어디서 터지는지 테스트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다 시장이 매도세로 돌아서면 매도가를 확인한 그들의 테스트는 끝난 것입니다.
어차피 10원대에서 싸게 매집한 물량이니까 여기서 다 팔아도 이득이거든요. 그렇게 많은 물량을 매도해버리면서 조정 모먼트를 만드는데 이 모먼트에서 일반 투자자분들은 잠깐 내리고 올라가겠지 하면서 타이밍을 놓쳤다가 가장 나쁜 타이밍에 매도를 해버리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세력은 또 한 번 낮은 가격에 테스트를 할 총알을 채운 다음에 이 테스트 과정을 반복하며 평균 매입가를 높여갑니다. 세력은 차트에서 두 가지 목표를 가지고 행동합니다. 하나는 가격을 끌어올리는 일명 펌핑을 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가능한 한 많은 코인을 모으는 것이죠. 자, 짧은 매집과 급등 테스트 후에 큰 상승을 해보는 모습 보이시죠? 이 타이밍은 예견되어 있는 거나 다름이 없었어요. 사실 이런 걸 잡아야 하는 겁니다. 특히 이런 가파른 상승이 나타난 경우 세력의 매집이 끝난 뒤에도 매도벽이 생각보다 약하다는 걸 확인하고 계속 매집을 이어가면서 가격을 끌어올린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니까 거래량과 추세가 중요하다고 계속 말씀드리는 게 세력이 계속 갈 것인지 말 것인지 판단을 해야 되거든요. 그럼 이쯤에서 많은 분들이 그럼 언제 매수하고 언제 매도해야 되나 궁금해 하실 텐데요. 이 부분 제가 몸담고 있는 그룹에서 여러 전문가와 함께 분석한 분석표를 공유드릴게요. 세력의 움직임 데이터를 바탕으로 조정장이 얼마나 깊고 길게 이어질지, 그리고 언제 매도 타이밍, 매수 타이밍이 나올지 복잡한 차트 대신 세력의 움직임을 쉽게 파악할 수 있는 분석표를 활용해 보시고요. 정확히 타점 아시고 싶은 분들은 기회 문자 하나만 주시면 바로 보내드립니다. 공개된 자리에서 말씀드릴 수 없는 점은 양해 부탁드려요. 생명은 스피드입니다. 초기 정보 그때그때 한눈에 보기 편하게 정보만 전달하기도 바쁘거든요. 정보 받으시면 사라고 할 때 딱 사고 팔라고 할 때 딱 파는 아주 쉬운 투자 방법만 하시면 됩니다. 아까 보셨죠? 단돈 10,000원, 10만원으로도 하다 보면 100만 퍼센트 터집니다. 진짜. 최근에도 직접 확보한 정보로 바빌론 코인 mainnet 일정 공유 드렸고요. 우리 50대 구독자분 400% 이상 익절에 성공하신 모습 볼 수 있죠. 그리고 비트코인도 매도 타이밍 기가 막히게 잡아드렸었죠. 이건 뉴스 나오기도 전에 확보했던 정보로 말씀드리진 못했지만 매우 신빙성 높은 정보였어요. 자, 구독자분들 중에서는 실제로 다행히 피해를 면한 분들이 많았죠. 실제 인증 자료 보이실 겁니다. 대박이죠, 진짜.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 구독자분들은 돈, 시간 다 버시는 건데 제가 드리는 정보는 말씀드렸듯이 금전적 요구 절대 없습니다. 그냥 구독자분에 한해서 더 추가로 소식 전해드리려고 하는데 이미 소통방에 너무 많은 분들이 있기도 하고 저도 너무 많으면 관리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인원 제한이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다들 고민은 많이 하시다가 막상 문자 주시고 소통방 들어오시면 자유롭게 서로 회포들 푸시곤 합니다. 사실 저도 100% 무료로 정보를 제공하는 게 큰 결심이었거든요. 왜냐면 다들 돈 받고 정보라고 조금씩 푸는 게 단데 저는 제가 쓰려고 수집한 정보들을 100% 무료로 다 푸는 게 쉽지 않죠. 근데 다들 소통방에서 수익 났다고 기뻐하시고 고마워하시고 또 제 열렬한 구독자로 남아주시는 거 보고 그만둘 수가 있을까요?
10명으로 소소하게 시작해본 소통방이 이렇게 성장했습니다. 저도 아무것도 모르고 전재산 물렸을 때부터 부랴부랴 코인 공부했거든요. 그 힘든 시기에 저 도와주셨던 분들도 생각도 나고 이제 제가 그런 사람으로 성장해서 여러분이 저로 인해 기뻐하시는 모습 보니까 정말 감사한 마음에서 계속 하게 됩니다. 중요한 건 다시 말씀드리지만 초기에